1분 만에 내 블로그 만들기. 이번 시간에는 1분 만에 여러분의 블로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접속하신 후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회원 가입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네이버 이용약관을 확인하시고 동의합니다. 동의 버튼을 살짝 클릭해 주세요. 이번에는 회원 정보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아이디와 비밀번호 등을 모두 입력합니다. 이름을 입력하시고요. 성별을 선택합니다. 생년월일을 정확히 입력하시고요. 비상연락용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휴대폰 번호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인증 버튼을 힘차게 클릭하시고요. 휴대폰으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세요. 가입하기를 힘차게 클릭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이버 회원가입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자동으로 여러분의 블로그가 생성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블로그를 만나러 가볼까요? 시작하기 버튼을 힘차게 클릭해줍니다. 여러분의 블로그는 어디에 있을까요? <laughs> 네, 네이버 우측 화면을 보면 메뉴 더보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블로그 메뉴를 클릭하면 내 블로그 바로가기 버튼이 짠 하고 나타난답니다.
또한 주소 표시줄에 직접 여러분의 블로그 주소를 입력해도 되는데요. 이 부분에 네이버 아이디를 입력하고 키보드의 엔터키를 치면 바로 블로그로 연결됩니다. 여기서는 블로그 메뉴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블로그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네이버 상단 메뉴 중 블로그 메뉴를 살짝 클릭해 줍니다. 내 블로그 가기를 살짝 클릭하세요.
만약 블로그 시작하기 화면이 나타나면 닫기를 클릭합니다.
우와, 여러분의 블로그가 짠 하고 나타났어요. 네? 그런데 블로그가 너무 썰렁하다고요? <laughs> 걱정 마세요. 다음 시간부터 여러분의 블로그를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자, 파이팅!